안녕하세요. 드라마 중독자입니다. 드라마 서초동 십이 화 그리고 최종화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드라마 서초동 십이 화 최종화는 어쏘 변호사 오인방이 각자의 새로운 길을 찾아가는 성장과 이별, 그리고 변하지 않는 우정을 그린 따뜻한 마무리였습니다. 조창원은 마침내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로 결심했습니다. 재벌 음주운전 사건을 제안한 성유덕 대표 앞에서 그는 떨리는 목소리지만 단호하게 퇴사 의사를 밝혔습니다. 이런 사건은 제가 변호사가 된 이유와 맞지 않습니다라는 말과 함께 이제 그는 검사가 되기 위한 경력시험을 준비하며 언젠가 법정에서 성유덕과 마주할 그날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강희진은 국선 전담 변호사의 길을 택했습니다. 높은 수임료나 화려한 사건보다는 법의 보호가 절실한 이들의 목소리가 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의뢰인이 건넨 짧지만 진심 어린 감사 인사를 받는 순간 그녀의 눈가에는 뜨거운 것이 맺혔습니다. 이게 제가 하고 싶었던 일이에요 라고 속삭이며 그녀는 자신의 길에 대한 확신을 다졌습니다. 하상기에게는 놀라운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로스쿨 시절 익명으로 학비를 지원해준 이사장이 바로 김영민 대표였던 것입니다. 그 은혜를 뒤늦게 알게 된 그는 깊은 감동을 받았고 과거 자신이 도왔던 의뢰인에게도 비밀리에 대학 학비를 지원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받은 도움을 다시 누군가에게 전하는 것, 그게 진짜 보답이겠죠 라는 마음으로. 그리고 상기의 로맨스는 멈추지 않았었죠. 대표님과의 러브라인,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차갑게만 느껴진 대표님과의 커플씬은 최고였어요. 상기가 대학에서 학생들과 시간을 보내는 동안 상기를 기다리는 대표님, 그리고 상기의 여자친구죠. 이렇게 될 거라 생각했지만 둘만의 회식에서 생기는 몽글몽글 축하의 하상기 변호사. 배문정은 육아휴직 문제로 인해 불가피하게 법무법인을 떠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떠나는 순간까지도 동료들을 생각하는 그녀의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직접 추천한 대체 변호사의 이력서를 건네며 제가 없어도 일이 차질 없이 진행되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는 그녀의 모습에서 진정한 프로좀 정신이 묻어났습니다. 안주영은 대표직에서 물러나 개업 변호사로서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보험사 사건과 관련된 땅의 주인 찾기 소송을 맡으며 그는 다시 한번 변호사로서의 초심을 되찾았습니다. 이제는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할 때가 된 것 같아요 라며 새로운 출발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김영민 대표는 장학생의 고발로 인한 세무조사로 대표직에서 물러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마지막 말은 여전히 조직에 대한 애정으로 가득했습니다. 내가 없어도 이곳이 계속 굴러가야 한다는 말을 남기며 그녀는 조용히 자리를 떠났지만 모든 이들의 마음속에는 영원히 남을 존재가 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각자의 길을 걸어가던 오인방은 여전히 서초동에서 만나 점심을 함께했습니다. 조창원은 검사로, 희진은 국선 변호사로, 주영은 개업 변호사로, 문정은 출산 후 간헐적으로 법무법인과 연결되어 있으면서도 그들의 우정과 의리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다섯 사람이 함께 둘러앉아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은 비록 각자 다른 길을 걸어가더라도 서초동에서 함께했던 시간과 그 속에서 쌓은 인연은 영원히 이어질 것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그들의 마음이었고 서초동은 여전히 그들에게 따뜻한 고향 같은 곳으로 남아있었습니다. 드라마 서초동의 마지막 회차는 한편의 성장담이자 이별과 새로운 시작의 서사였다. 서초동 법조타운의 빌딩들 사이로 스며드는 늦여름 햇살처럼 어쏘 변호사 오인방의 마지막 이야기도 따뜻하면서도 아련한 감정으로 가득했다. 조창원이 성유덕 대표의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그의 마음은 이미 결정되어 있었다. 책상 너머로 건네받은 재벌 음주운전 사건 서류를 내려다보며 그는 지난 몇 년간 자신이 걸어온 길을 되돌아보았다. 높은 수임료와 승률, 그리고 법무법인 내에서의 인정. 분명 많은 것을 얻었지만 정작 자신이 변호사가 되고자 했던 초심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었다. 죄송하지만 이 사건은 맡을 수 없습니다. 조창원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분명했다. 그리고 퇴사하겠습니다. 성유덕 대표의 당황한 표정을 뒤로하고 사무실 나서는 그의 발걸음은 어느 때보다 가벼웠다. 며칠 후 조창원은 검사 경력 시험 준비서를 펼쳐들었다. 법무법인에서의 화려한 경력 대신 그는 정의를 실현하는 다른 방법을 선택한 것이었다. 언젠가 법정에서 성유덕과 마주할 날이 올 것이다. 그때는 변호사가 아닌 검사로서 진실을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당당히 설 수 있을 것 같았다. 책상 위에 놓인 사법시험 수험서들을 바라보며 조창원은 처음으로 공부가 즐겁다는 생각을 했다. 강희진은 국선 변호사 사무실의 문을 열고 들어서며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화려하지도 넓지도 않은 공간이었지만 묘하게 마음이 편안해졌다. 며칠 전 마지막 의뢰인이 건넨 감사 인사가 아직도 가슴 한편에 따뜻하게 남아있었다. 변호사님 덕분에 제가 사람 대접을 받을 수 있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희진은 자신이 정말 하고 싶었던 일이 무엇인지 확실히 알 수 있었다. 국선 변호사라는 선택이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쉬운 길은 아니라는 것을 희지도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법의 보호가 절실하지만 목소리를 낼 힘이 없는 사람들의 편에 서고 싶었다. 대형 로펌에서의 화려한 케이스보다는 작지만 절실한 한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주는 것이 그녀에게는 더 큰 의미로 다가왔다. 첫 번째 국선 사건 서류를 정리하며 희진은 자신의 선택에 대한 확신이 더욱 단단해지는 것을 느꼈다. 하상기에게는 뜻밖의 진실이 밝혀졌다. 로스쿨 시절 익명으로 학비를 지원해준 이사장이 바로 김영민 대표였다는 사실이었다. 그동안 궁금해했던 은인의 정체를 알게 된 순간 하상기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에 휩싸였다. 감사함과 미안함, 그리고 깊은 감동이 뒤섞인 복잡한 마음이었다. 김영민 대표를 찾아가 인사를 드릴 때 하상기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다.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대표님 덕분입니다. 하지만 김영민 대표는 담담했다. 당신이 열심히 했기 때문이에요. 저는 그저 기회를 조금 만들어드린 것뿐입니다. 그 대화를 나누며 하상기는 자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기회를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며칠 후 하상기는 과거 자신이 담당했던 의뢰인을 찾아갔다. 대학 진학을 포기하려던 그 젊은이에게 하상기는 비밀리에 학비를 지원하겠다고 제안했다. 그냥 열심히 공부하시면 됩니다. 받았던 도움을 다시 누군가에게 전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보답이라고 생각했다. 그 젊은이의 놀라면서도 감격해하는 모습을 보며 하상기는 자신이 올바른 선택을 했다는 확신을 얻었다. 배문정의 상황은 조금 달랐다. 육아휴직과 관련된 복잡한 문제들로 인해 더 이상 법무법인에 머무를 수 없게 되었다. 아이를 키우면서 변호사로서의 일을 병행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려웠고 회사 측에서도 명확한 해결책을 제시하지 못하는 상황이었다. 하지만 문정은 마지막까지 동료들을 생각하는 마음을 잊지 않았다. 퇴사하는 날 문정은 자신이 직접 선별한 대체 변호사의 이력서를 동료들에게 건넸다. 제가 맡던 사건들이 차질 없이 진행되었으면 좋겠어요. 이분이라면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녀의 세심한 배려는 마지막 순간까지 이어졌다. 자신의 부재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공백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이었다. 동료들은 그런 문정의 모습에서 진정한 프로정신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다. 문정은 완전히 법조계를 떠나는 것은 아니었다. 아이를 키우면서도 간헐적으로 자문을 제공하거나 프로젝트 단위의 일을 맡는 방식으로 자신의 전문성을 유지해 나갈 계획이었다. 완벽한 워킹맘의 길은 아직 요원해 보였지만 그녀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변호사로서의 정체성을 이어가고자 했다. 안주영은 대표직에서 물러나는 결정을 내리면서 오히려 홀가분함을 느꼈다. 조직을 이끌어가는 책임감도 중요했지만 정작 자신이 변호사가 된 이유와는 점점 멀어지는 기분이었다. 보험사 사건과 관련된 땅의 주인 찾기 소송을 맡으면서 그는 다시 한번 변호사로서의 본질적인 기쁨을 느낄 수 있었다. 개업 준비를 하면서 주영은 앞으로 어떤 사건들을 맡을지에 대해 신중하게 고민했다. 규모가 크고 화려한 사건보다는 정말 자신이 도움을 줄 수 있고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사건들에 집중하고 싶었다. 작은 사무실이지만 자신만의 철학과 원칙을 지켜나갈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컸다. 김영민 대표에게는 예상치 못한 시련이 찾아왔다. 장학생의 고발로 인해 재단과 법무법인이 세무조사를 받게 되었고 결국 그녀는 대표직에서 물러나야 하는 상황에 직면했다. 수십 년간 자신이 일궈온 모든 것이 흔들리는 순간이었지만 김영민 대표의 태도는 의외로 담담했다. 내가 없어도 이곳이 계속 굴러가야 한다는 말을 남기며 그녀는 자신의 개인적인 위기보다는 조직의 지속 가능성을 더 걱정했다. 오랜 시간 함께해온 직원들과 변호사들이 피해를 받지 않았으면 하는 것이 그녀의 가장 큰 바람이었다. 마지막 사무실 정리를 하면서도 김영민 대표는 후임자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자료들을 차근차근 정리해두었다. 그녀가 키워낸 많은 변호사들이 각자의 길에서 성장하고 있다는 사실이 김영민 대표에게는 가장 큰 위안이었다. 비록 자신은 물러나게 되었지만 그동안 심어놓은 씨앗들은 계속해서 자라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 계절이 바뀌고 시간이 흘렀다. 각자 다른 길을 선택한 오인방은 새로운 환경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적응해 나가고 있었다. 조창원은 검사로서의 첫 발을 내딛었고 희진은 국선 변호사로서 바쁘지만 보람찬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주영은 개업 변호사로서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가고 있었고 문정은 아이를 키우면서도 틈틈이 법률 자문을 제공하며 전문성을 유지하고 있었다. 상기는 조교로서 후배들을 가르치면서 동시에 어려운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원하는 일을 계속하고 있었다. 서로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었지만 그들 사이의 연결고리는 여전히 단단했다. 바쁜 일정 속에서도 시간을 내어 함께 모이는 자리를 마련했고 그럴 때마다 서초동의 익숙한 식당에서 만났다. 예전처럼 격렬한 사건 이야기보다는 각자의 근황과 소소한 일상 이야기들이 오갔다. 어느 가을날 오후 다섯 사람은 다시 한번 서초동에서 만났다.
단풍이 물들기 시작한 거리를 걸으며 그들은 지난 시간들을 돌아보았다. 각자 선택한 길이 달랐지만 모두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때로는 어려움도 있었고 후회되는 순간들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확신이 있었다. 식당에 앉아 따뜻한 국물을 마시며 그들은 자연스럽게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각자의 꿈과 계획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어갈 우정에 대한 이야기들이었다. 비록 매일 같은 건물에서 일하지는 않게 되었지만 서초동이라는 공간과 그 안에서 함께했던 시간들은 영원히 그들을 이어주는 끈이 될 것이었다. 해가 저물어가는 서초동 거리에서 다섯 사람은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다. 내일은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될 것이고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게 될 것이었다. 하지만 이제 그들에게는 확신이 있었다. 어떤 길을 선택하든 어떤 어려움이 찾아오든 함께했던 시간들과 그 속에서 배운 것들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라는 확신이었다. 드라마 서초동의 마지막 장면은 바로 그런 확신과 희망으로 가득했다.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성장의 기회였고 이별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신호였다. 서초동의 가을 하늘은 여전히 높고 푸르렀고 그 아래에서 다섯 사람의 새로운 이야기는 계속해서 써져나가고 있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며 시청자들도 함께 느낄 수 있었다. 누구나 인생의 어느 순간에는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고 때로는 익숙한 것을 떠나 새로운 도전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온다는 것을, 그리고 그런 순간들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서초동은 그런 메시지를 따뜻하고 진실하게 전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겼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